이거 지금 위원장님이 질문한 내용 혹시 모르셨어요?
예, 오늘 예, 사전에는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아니, 모르셨어요? 그럼 사전에 보고가 안 됐는데 과장 전결이라 하더라도 사무처장이 모를 수는 없죠. 과장 전결이라고 해서 과장이 아닌 게 아니잖아요.
뭐 사안에 따라서 가장 정결인 경우도 저한테 보고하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장, 그러니까 과장 전결이라, 네. 그럼 이거는 정말 과장 전결입니까? 이거 곧 다 밝혀질 거예요.
네, 저는 보고받지 못했고요.
네.
그 기본적으로는 그 내용 연수가 지난 사무 장비를 폐기하는 것으로 제가 사후에 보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민한 시기에 일을 벌려요? 많은 이백팔십 명의 방통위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고 그렇잖아요.
예, 시기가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시기가 적절한 거죠. 폐기하는 시기로는 적절한 거고 폐기하는 방식이 부적절한 거죠.
아닙니다. 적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그럼 보안, 보안 담당이 한 겁니까?
그 사무전산 장비를 담당하는 부서에서 했고요.
네, 그냥 했다.
그리고 어, 절차에 따라서 폐기하는 경우에는 그 운영지원과가 입회를 하도록 되어 있어서 운영지원과 직원도 어, 입회를 했다고 합니다.
네, 운영지원과장도 입회했으면 운영지원과장이 이런 일을 이렇게 처리해도 되는 건, 운영지원과장은 저 기조관의 직속이에요. 성종원 국장 직속이죠.
아니, 운영지원과는 별도입니다.
그러니까 위원장 직속입니다. 그러면 예, 위원장 직속인데 위원장한테 보고를 안 하고 이렇게 처분했다.
예.
이 얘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분명히 그 계약을 하지 않고 한 부분은 잘못이 있었습니다.
아니, 계약이 아니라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운영지원과장은 위원장의 직속, 직속 부서인데 그 일이 그럼 어느 단위까지 보고가 됐습니까? 그러니까 위원장 부속실에 비서관이나 보좌관한테는 보고됐습니까?
담당 부서가 행정데이터팀이고 행정데이터팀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처리를 예, 했다고 들었습니다.
자체적으로. 그런 일이 이번만 자체적으로 처리됐습니까? 아니면 그런 일이 또 있습니까? 이렇게 중요한 이 시기에, 권력 교체 시기에, 정부 교체 시기에, 그러니까 어떤 사용 연한이 이 넘겨져서,
그 담당, 담당자 쪽에서 특별한 뭐 그 생각 없이 그 내용,
아니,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냐고요. 방통위가 어제 오늘 만들어진 조직도 아니고.
내용 연수가 지난 그 장비들이 많으니까 그 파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지금 시기적으로 보면 정부가 인수위가 없는 시기이긴 하지만 국정기획위원회라는 준인수위원회가 지금 가동이 돼서 운영이 되고 있는 시기잖아요. 운영 그런 시기잖아요. 이 시기에 지금 그 자료를 폐기하는 데 있어서 그거를 업체도 공짜로 한 업체가 와가지고 폐기를 시키는 것에 지금 담당 과만 알았지 어, 부속실도 몰랐다, 위원장 부속실도 몰랐다, 기조, 기조국장도 몰랐다, 사무처장 직무대행도 몰랐다, 다 몰랐다, 운영지원 과장만 알았다, 이 얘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운영지원과에 입회를 해달라고 문서를 보냈다, 보냈고요. 그래서 예, 운영지원과에서도 참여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와 관련된 수발된 공문서들을 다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자료 요청하시면 네, 충실히 자료를 제출하겠습니다.
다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말씀, 말씀한 대로 이런 방식으로 처분이 내려진 사례가 있는지, 예를 들어 삼 년이면 오, 삼 년, 오 년이면 오 년마다 그 컴퓨터를 교체하는 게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폐기했다. 어떤 방식으로. 이게 다 기록으로 남아져 있을 겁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이천팔 년도면 삼 년이면 이천십일 년도일 거고요. 오 년이면 이천십오 년도일 겁니다. 근데 대략 삼 년에서 오 년이면 정부 교체, 정부가 바뀔 시기에 아마 이런 조치들이 있었을 거라고 지금 주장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매년, 매년 한 경우도 있었고요. 딱, 딱 시기는 정해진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어쨌든 자료를, 자료를 제공해 주시고, 예, 저는 뭐 질의했으니까 위원장님이, 예, 확인, 자료 요청을.
예. 아까 직원이 하드 뚫는 그 현장에 입회했다고 하셨죠?
예, 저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누가 입회했어요?
저 위원장님 죄송하지만 담당 지금 팀장이 나와 있는데 혹시 담, 담당 팀장이 보고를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저는 직원 본인이 입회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담, 그 담당 팀장으로부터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저희가 갔을 때 없었어요. 담, 저기 직원이.
제가 있었 담당 직원이 있었어요. 제가 있었습니다.
그 거짓말하면 안 되죠. 없었잖아요. 없었고 처음에 저희가 불렀잖아요. 오라고. 그래서 왔잖아요.
제가 말씀드려
그 뭐를요? 여기는 다시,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 우리 위원장실이 갔을 때 담당 직원이 현장에 있었습니까?
제가 답변 드려도
예, 답하세요. 앉아서 그냥. 저희가 갔을 때 있었어요, 현장에?
아 제가 그 작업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일 층에 그 물건이 나가는데 못 나간다고 그때 전화 받고 잠깐 일 층에 갔다가 올라왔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갔을 때 없었다고요.
그때 같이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저희가 갔을 때 없었어요. 지금 변명하는 것이고요.
아,
왜 현장을 비웠는지, 그죠?
네, 네,
네, 그 얘기예요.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저희 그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죄송합니다.
국가 재산 관리를 이렇게 허술하게 하고 계약서가 없었다는 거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게 방통위에선 비일비재한 일입니까? 늘 이렇게 처리했습니까? 계약서 없이? 김영관 처장 대행 그렇게 했습니까?
뭐 모든, 모든 민간과의 업무 처리는 계약서를 쓰-, 작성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
늘 이렇게 했습니까? 아, 그러면 이번에만 계약서를 안 썼다고 답하시는 거.
아닙니다. 그, 그, 그런 얘기 아니라 일반적인 말씀을 드린, 계약서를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 근데 이번에 안 썼잖아요.
예,
그런데 과거에는 계약서를 썼습니까?
확인해, 확인해 보겠습니다.